시험이 하나둘 끝나갈수록 좋긴 한데. 아, 도저히 못하겠다.
아니, 그렇게 힘들면 그냥 대충 하고 잠이나 일찍 자.
왜 이래? 나도 양심이라는 게 있다고! 아무리 하기 싫어도 명색이 학생인데 양심상 새벽 세 시까지는 해야지. 핸드폰을 하든 뭘 하든 일찍 자면 불안하다고.
먹을 힘은 넘쳐나는 것 같은데.
아, 시험만 아니면 영화 보고 싶은데. 잠잘 시간도 모자라네. 아, 피곤해.
왜 저러고 살지 진짜.
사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. 드디어 시험 마지막 날이 왔다.
오늘이 마지막 시험인 분들도 있을 텐데 열심히 봐주세요.
드디어 끝났어. 교수님 덕분에 많이 배웠습니다. 교수님 감사합니다.
방학 잘 보내요.
그날 낸 시험지는 깨끗했다. 아, 뭐야, 아침부터. 미친, 성적 떴냐? 삼, 이, 일. 아! 제기랄 예상하고 있었지만. 여튼 한 과목씩 결과를 살펴보자면, 에? 학기 초에 나를 학구열에 불타게 했던 이 교수님의 강의는 출석 안 부르는 거 개꿀. 얼마 가지 못했다. 그리고 수면을 책임져준 사이버 강의는 과제의 성실함에 예상보다 높은 점수. 그리고 뭐 딱히 열심히 하지도 안 하지도 않은 강의는 무슨 소린지 모르겠는 부분? 그런 부분? 너무 어려워서 제일 열심히 불태웠던 전공은 제발, 제발 전공 과목 한글 패치 좀! <laughs> 뒷불, 뒷불이 무슨 말인가?
뒷불이라니 굉장한데? 뒷불의 존재를 증명해주다니 정말 대단하구나. D 플러스.
그만해. 뒷불의 충격은 쉽게 가시지 않을 것 같다. 숟가락 놓자마자 당 떨어지던 중학교 시절 본격적으로 야식이란 걸 알게 되었다. 파이어볼! <laughs> 역시 게임은 법사지! 음, 벌써 열두 시네. 좀만 더 하면 랩업인데. 라면 투척! 어, 이, 이럴 수가. 라면은 새벽에 끓인 게 제일 맛있구나. 그날을 기점으로 난 야식에 눈을 뜨게 되었다. 자, 자.
치킨 배달이요.
이렇게 기숙사에서 행복한 야식 라이프를 누렸지만 통학을 하는 지금은
배고프면 빨리 자고 일어나서 아침 먹어.
말도 안 돼. 하지만 다행인 것은 엄마가 아홉 시에 잠든다는 사실. 소리 나면 곤란하니까 이불 속에 넣고 부셔준다. 개처럼 이불을 핥아먹는 한이 있어도 야식은 사랑입니다.